안녕하세요. 교육부 서포터즈 국가대표팀 김나연입니다. 지금 제가 뭘 하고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바로 인터뷰를 하러 갑니다. 어떤 인터뷰를 말하는 걸까요? 다름이 아니라 대학생 여러분들은 방학이 시작됐잖아요. 여러분들은 방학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갓생 살기를 목표로 하고 있지만 그게 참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짧다면 짧은 방학 기간에도 많은 대학생 여러분들이 현장실습 프로그램이나 인턴십 프로그램을 활발히 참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다니고 있는 부산대학교에서는 어떠한 현장실습 프로그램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여쭤보기 위해 담당자 선생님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싱! 안녕하세요. 부산대학교 국어교육과 김나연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혹시 간단한 소개 가능하실까요?
예, 저는 현장실습지원센터에서 산학협력교수로 있는 김희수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혹시 부산대학교 측에서 진행 중인 현장실습 지원 프로그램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현장실습이라 하면은 말 그대로 현장실습인데 <laughs> 저희가 이제 일 학기, 여름학기, 이 학기, 겨울학기 일 년 내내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지금 그 일 학기에는 학기, 본 학기에는 십이 학점 또는 구 학점 이렇게 두 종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름학기에는 삼 학점, 육 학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네.
예.
아, 두 번째 질문은 현장 실습을 통해 어떤 효과를 기대하고 있으신가요?
학생들이 이제 사회에 진출하기 전에, 그러니까 저희가 대상이 삼, 사 학년이거든요. 예, 사회에 진출하기 전에 미리 이제 사회적 간접 체험이라든지 기업들이 어떻게 하-, 운영하고 있다든지 또는 자기 스펙을 위해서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인데요. 현장 실습을 지원하는 학생들이 꼭 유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그 현장 실습을 지금 유의할 점이 작년 이 학기부터 표준 현장 실습이라는 게 도입됐어요. 그래서 기업에서 실습 지원비가 기존의 오십만 원에서 백사십사만 원으로 많이 점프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조금 현장 실습을 참여할 때 좀 안이하게 쉽게 참여한 학생들이 이제는 조금 더 준비를 해서 현장 실습에 좀 이래 진지하게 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교육부 서포터즈 국가대표의 정여진입니다. 담당자 선생님과의 인터뷰는 어떠셨나요? 학교마다 프로그램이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많은 학교들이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현장 실습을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현장 실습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참가자의 생생한 후기를 듣기 위해 찾아가고 있는데요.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했었는지, 또 그를 통해 어떤 것들을 얻을 수 있었는지 다 함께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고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포항공과대학교를 졸업하고 동대학 대학원에 재학 중인 김민규라고 합니다.
와, 현장 실습에 대한 생생한 참여 후기를 듣기 위해서 저희가 인터뷰를 요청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현장 실습에 언제 어떻게 참여하게 되었는지가 궁금합니다.
어, 학부 삼 학년 재학하고 있을 때 학교에서 진행하는 인턴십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걸 통해서 한국에 있는 모 반도체 회사에 삼 학년 여름학기에 지원을 해서 합격 후 육 주 동안 현장 실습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을 바로 드려볼 건데요. 현장 실습에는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는지 계기가 궁금합니다.
우리 학교에는 매년 여름마다 에스이에스라는 인턴십 프로그램이 있는데 어, 매년 여름 기업들의 학생들을 지원시켜가지고 육 주에서 팔 주 정도 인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제 그 프로그램을 선배들이나 동기들도 많이 참여하고 또 포항에서 즐길 수 없는 어떤 서울의 문화생활 같은 것도 즐길 수 있고 그리고 소소하게 용돈도 벌 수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삼 학년 일 학기 전공 필수가 딱 끝난 시점에서 지금 제가 배워왔던 것들, 전공 과목이 실제 업무 환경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가 궁금했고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인턴십 프로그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질문을 드려볼 텐데요. 현장 실습에 참여하면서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이 각각 궁금합니다.
먼저 저 같은 경우는 진로가 대학원 진학하는 거로 어느 정도 결정이 되어 있던 상태이기 때문에 인턴을 지원함으로써 그 기업에 취직하기 위함이라던가 어떤 직접적인 진로의 변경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들은 없었고요. 그래서 가장 좋았던 점은 역시 서울에서 즐겁게 놀 수 있었던 거, 평소에는 하지 못했던 점들이니까. 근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전공 과목 공부하면서 항상 제가 배운 게 이게 교과서에 적혀 있는 것들을 실제로 업무에서 응용을 하는가, 아니면 연구 활동에 실제로 사용이 되는지, 이런 것들이 되게 궁금했었는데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었고, 또 제가 반도체 쪽으로 전공 분야를 잡고 싶었던 거는 반도체가 한국에서 어느 정도 유망한 분야기도 하고 그냥 현실적으로 대학원 졸업했을 때 조건을 생각해 봤을 때 현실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인턴 생활을 육 주 동안 하면서 실제 업무에서 제가 배워왔던 것들이 어떻게 쓰이는지도 알 수 있었고, 또 더 추가로 배워야 하는 것들이 뭔지도 알 수 있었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직접 겪으면서 미래의 전공에 대해서 조금 더 건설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쉬웠던 점은 육 주라는 시간 동안 저희가 회사 내에서 실제로 사용되는 모든 지식들을 체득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전공 공부가 조금 더 뒷받침된 상황에서 지원을 했으면 좀 더 많은 걸 얻어갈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학교나 지원을 받아가지고 저의 전공 지식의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 혹은 어떤 부분이 제가 잘하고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고 또 진로에 대해서 많이 고민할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경험을 공유해주신 우리 인터뷰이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저희 인터뷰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그렇다면 산학협력이란 무엇일까요? 낯선 이름 같지만 지금도 여러분의 곁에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산학협력이란 대학과 국가, 지자체, 연구기관 및 산업체, 기업이 상호 협력함으로써 산업 수요와 미래의 발전에 대비한 우수한 인력을 양성하고 기업에 도움이 되는 분야를 중점적으로 기술 개발을 지원하며 사회 변화에 발맞춰 산업 수요에 부응하기 위한 대학 교육 및 연구로 교육계와 산업계가 함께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창조해 나가는 일련의 활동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대학과 산업계가 체계적이고 유기적인 협력관계를 맺어 학생들을 기업에 파견하여 현장 실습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돕거나 함께 연구사업을 추진하는 것을 의미하죠. 산학협력을 통해 기업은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기업은 산학협력을 통해 우수하고 창의적인 인재를 발굴하고 채용할 수 있습니다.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 실무에 적합한 인재를 양성하고 앞서 인터뷰에서 들은 것처럼 학생들에게는 생소할 수도 있는 직무 이해도, 기업 인지도를 높여 유능한 인재를 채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학교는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학교 입장에서는 협약을 맺은 기업의 도움을 통해 학생들이 실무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산업계 수요에 맞는 우수 인재를 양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즉, 이를 통합적으로 바라보자면 산학협력을 통해 인력 교류를 확대하고 지식을 나누어 이를 더 발전시킬 수 있는 문화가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국내에서만 이뤄지는 산학협력을 넘어서 글로벌 정책 교류도 적극적으로 이뤄질 수 있도록 추진하고 있기도 합니다. 산학협력을 통해 지역이 발전하면 대학의 경쟁력이 높아지고 이는 다시 산학협력을 활성화시키는 선순환 구조의 형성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린 산학협력 그리고 현장실습 인턴십 프로그램에 관한 내용이 여러분들이 방학을 알차게 보내는데 큰 도움이 되었을까요?
다음에도 저희는 더욱더 알차고 유용한 교육정보, 교육정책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그럼 모두 안녕!
그럼 모두 안녕!